괜찮아. 야, 좀 이따 찍자. 얘 저기 이거.
지혜야.
어?
왜 자꾸 카메라를 왜 가져오라고 그래 나? 어?
오빠 지금 병욱 오빠 방에서 자고 있잖아.
어.
그래가지고 나 혼자 또 몰카 같은 거 해보려고.
어.
근데 뭐냐면 내가 지금 이걸 바르고 있지.
응.
병욱이 오빠 그 화장실에 있더라고.
어. 어?
그래가지고 몰라, 이거 내 거 아니야.
누구 거야 그거?
보시다시피 피부톤이 안 맞아. 이게 여기가 바른 게 이거 화장실에 있던 거거든?
새까만데. 어. 응. 왜 바르냐고 네가.
이게 옷에 되게 잘 묻어.
어.
이렇게 하면 묻거든?
아, 어, 그러네.
묻지? 그래서 병욱이 오빠한테 힘든 일이 있다고 막 이렇게 막 엉빵 막 이러면서 막 기대.
응. 응.
그럼 오빠 옷에 여기 다 묻을 거 아니야?
어.
근데 오빠 또 나름 되게 깔끔 떨잖아. 근데 나를 이렇게 달래줄 것인지 아니면은 어씨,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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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건지 한번 반응을 보려고.
달래주게 한다는 거지? 응. 야, 사람이라면 그래 달래주지 않을까?
그치 그치.
응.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해보려고.
아, 진짜로.
근데 또 오빠가 눈치챌 것 같은 게 <laughs> 이게 너무 까매가지고.
그러니까 니 약간 야 너무 너무 안 맞네. 얘 옛날 화장하는 것 같아. 옛날 화장.
완전 다르지 않아? 아, 근데 이게 누구 건지를 잘 모르겠어.
90년대 화장 같은데?
이것 봐. 완전 까매.
그게 누구 거냐고.
근데 이렇게 화장이 이상해도 내가 막 힘들어하고 있는데 근데 얼굴이 왜 그래?
어.
막 이런 얘기는 아니겠지?
근데 그럴 수도 있어, 병욱이 형.
아, 하긴 하긴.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야, 민씨가 이거 둘이 들어나 봐봐. 나 머리 괜찮냐? 나 머리 좀 만져야 되지 않냐?
괜찮아. 아, 괜찮아요, 형.
괜찮아?
어차피 형이 아니라 지혜 보는 거니까.
<laughs>
모자를 써도 되고 빡빡 밀어도 돼.
여기 다 잘라.
네.
다 자르고 우리 둘 시작하는 거부터 해.
네, 지.
자, 오늘은 Q&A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우리 지혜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지혜 뭐해?
응? 그냥 해.
어? 왜 그래? 야, 얘 왜 그러냐? 왜 그러냐고? 어?
아니야, 그냥 해. 계속해.
뭐야, 얼굴은 왜 그래? 어? 뭐 했냐 얼굴에다가?
화장 좀 해봤어.
<laughs> 화장을, 야, 얘 화장을 뭐 까맣게 해놨네, 화장을. <laughs> 어?
아니, 이거 피부톤 잘못 맞춰서 그래.
<laughs> 화장을 뭐 까맣게 해놨어. 자, 아무튼 자, 지혜에 대해서 Q&A를
아니, 오빠. 아니, 이거 조금 있다가 하면 안 돼?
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그냥 오빠랑 얘기하고.
민식이도 가야 되고. 응? 얘 뭐, 왜 이래? 왜 그래?
몰라요, 저는 모르겠는데. 왔을 때부터 이랬어요.
뭔데?
아니, 오빠, 내가 오디션
그래, 그거 한다고 했었잖아. 빵 파는 거.
근데 떨어졌어. 그거 말고.
그러니까 오빠들이 그때 도와준다고 했잖아.
오늘 그거 말고 신발 파는 아줌마로 됐어.
야, 괜찮아. 하다 보면은 뭐 괜찮아. 야, 좀 이따 찍자. 얘 저기 이거. 뭐 왜 이래? 왜 그래? 어? 왜 그러냐고.
아니 내가 계속 빵 팔고 싶다 그랬는데. 아, 미안. 조금 묻었네. 아니 그게 아니라.
얼른 얼굴 닦고 와, 너. 아, 나 진짜 왜,
아니 오빠, 그게 아니라 내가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아, 돌아버려. 야, 김민씨. 뭐야?
전 몰라요.
뭐야?
저랑 관계 없어요.
민식이 오빠가 시켰어.
너는 뭐 모든 일에 다 야.
아니 근데 진짜 웃긴다. 오빠 봤어? 나 이렇게 우는데 진짜로 약간 이렇게 움직이던데 점점? <laughs> 오빠.
야, 근데 그 정도면은 거의 전쟁 나갔다 온 수준 아니야?
와.
아니 이거 하려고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보통 유격훈련 끝나고 나면 옷이 약간 그렇거든? 군대에서 유격훈련 끝나면?
아니 좀 더 진지하게 이어가고 싶었는데 너무 이거 봤는데 웃겨가지고.
그게 아니라, 처음에 이게 묻더라고. 근데, 뭐, 그래, 묻을 수 있지. 라고. 근데 얘가 고개를 딱 들더니 웃더라고. 왜 그러냐고.
<laughs> 아니 거기 살짝 들었는데 그때 내가 왜 웃었냐면 나는 오빠가 약간 그래 지혜야 아유 이렇게 해줄 줄 알았어. 근데 오빠가 내가 여기 머리 이렇게 오자마자 오빠가 팔을 <laughs> 점점 빼는 거야. 그래서 하더니 머리 위 뒤통수에서 오빠 손이 왔다 갔다 거리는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그래도 사람이 힘들어한다 그러면은 갑자기
아니, 그게 아니라 누가 봐도 티가 나는데 그거를 거기에서 내가 그래, 지혜야. 이러면 주작인 거야.
아니 힘들다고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나한테 힘들다고 기대는 애가 아닌데 지금 원래 기대지 않는 애잖아.
너는 유머가 안 돼.
아니 그래도 이렇게 했으면은 그 정도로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리고 이거 그거 아니야? 나 화장실에 있는 거? 이거 그거 방송용 메이크업용이야.
아 근데 왜 이렇게 찐덕거려 진짜 지금 장난 아니야.
이게 두껍게 하는 거야. 와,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거 안 지워져. 그냥 앞으로 뭐 몰카 같은 거 하고 싶으면 마음에 상처를 주는 거 하면 안 돼?
어.
<laughs> 왜 옷에다 상처를 주는 거를 해?
아 그냥 이거 뒤집어 입어.
야,
<laughs> 뒤집어 입으면 되잖아.
이거 Q&A 어떻게 할 건데?
다음에 하자. 지금 나 얼굴이 이래가지고 힘들어.
그러면 Q&A를 이 영상 보시는 분한테 남겨달라고 하자. 그냥 제가 의미대로 그냥 하려고 했는데 지혜한테 궁금하신 거 있으면 그냥 남겨주시면 말도 안 나온다. 와, 나 진짜.
이것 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남겨주세요. 그래서 Q&A 할게요. 와.